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저와 여러분이 이 마지막 시대 가운데 그 한 사람이 됩시다. 그 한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그 한 사람이 됩시다. 하나님이면 됩니다. 예수, 오직 예수면 됩니다. 예수를 잃어버리면 다 잃은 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올 수 있어요. 부모님도 돌아가시고 여러 가지 원치 않아도 다가올 시기는 있을 거예요. 좀 더 빠르냐, 좀 더 늦추냐의 문제일 거예요. 아픔이 찾아올 거예요. 그러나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예수님 바라보면서 이 땅의 삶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지금 죽어도 우리는 다시 살 수 있는 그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견뎌냅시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는 이유가 아니겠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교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시지 않았겠습니까? 아픈 사람, 아픈 자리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세요. 그래서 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함께하는 것을 통해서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